제가 확신하게 된 게 하나 있어요. 마샬 선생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인간의 언어에 있어서 욕구가 그 대화의 중심이 될 때 우리는 타인을 비난하지 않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가능한지를 경험하게 된다. 남을 비난하지 않으면서 내가 원하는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거, 내 지금 마음이 지루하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나의 욕구는 자극, 재미, 발견 뭐 이런 거잖아요. 그럼 내가 이제 욕구는 찾았단 말이에요. 그런데 반드시 너가 나와 집에서 영화를 보면서 이 욕구를 충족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인간의 갈등이 심해지겠어요. 예를 들어 아까 그 재미로 다시 해보면 난 재밌었으면 좋겠어. 그러면 이것을 요구로 풀어낼 수 있는 대상이 다양해져야 돼요. 첫 번째는 그 상대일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나일 수도 있어요. 나는 산책할 거야. 나는 영화를 하나 봐야겠어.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도 찾아보는 거예요. 세 번째는 제삼자도 생각해보는 거예요. 너는 일이 바빠 보이니까 내가 다른 친구랑 영화 보고 와도 돼? 해서 제삼자를 내 이 욕구의 대상으로 한번 생각해보는 거예요. 네 번째는 공동체도 될 수 있어요. 우리 그럼 지금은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 각자 할 일 끝나고 저녁에 우리 다 모이자. 이게 대상의 다양성이죠. 두 번째는 수단의 다양성이 있어요. 이 재미가 반드시 영화만 있는가? 그것도 아니거든요. 함께 우리가 김밥을 말아서 소풍을 갈 수도 있는 것이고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수단의 다양화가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사람들은요, 자기가 원하는 그 오로지의 하나의 수단을 강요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게 얼마나 다양한 대상에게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인가, 그리고 내가 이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얼마나 다양한 방법을 생각할 수 있는가에 관련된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할 수 있는 능력, 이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은 능력이라고 생각돼요.